우리는 시장에서 수많은 상품을 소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상품들을 어, 유형재와 무형재로 나누어 보고 특히 우리 주변에서 흔히 접하는 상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무형재, 즉 서비스 상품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한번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이란 시장에 제공되어서 소비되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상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뭐 자동차나 스마트폰처럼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유형재입니다. 두 번째는 호텔 숙박이나 미용 서비스처럼 경험으로 소비되는 무형재입니다. 즉 서비스라고 할 수 있죠. 오늘은 바로 이 서비스에 대한 얘기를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형재, 즉 서비스는 형태가 없다고 했는데요. 정말 그럴까요? 사실 서비스라고 해서 눈에 보이는 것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한번 호텔 숙박 서비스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호텔의 건물이나 객실 인테리어, 뭐 침대의 편안함 같은 유형적인 요소를 통해서 서비스를 평가하고는 합니다. 은행 업무를 볼 때도 뭐 창구의 청결 상태나 직원의 복장 이런 것들이 서비스 만족도에 영향을 주고는 하죠. 이처럼 고객들은 눈에 보이는 단서를 통해서 보이지 않는 서비스 품질을 판단하고는 합니다. 이렇듯 무형의 서비스 상품은 무형성의 특성상 서비스를 구성하는 물질적인 요소를 통해 서비스 전 고객, 고객의 서비스 상품에 대한 뭐 판단을 구성하기도 합니다. 단지 어, 무형의 서비스 상품의 핵심 가치가 바로 이런 유형의 것들이 아닌 것 뿐입니다. 어, 학자들은 이런 서비스 상품의 고유한 특징을 뭐 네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어, 바로 첫 글자를 딴 아이에이치아이피인데요. 이는 무형성, 이질성, 비분리성, 그리고 소멸성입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 네 가지 특징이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개념이 앞으로 우리가 앱이나 웹 같은 온라인 서비스를 기획하는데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기준이 되는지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비스 특성은 무형성입니다. 말 그대로 형태가 없어 만지거나 볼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서비스를 구매하기 전에 그 품질을 정확히 평가하기는 매우 어렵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미용실에 가서 우리는 디자이너의 기술을 사는 것이지만 그 기술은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머리 손질이 모두 끝난 후 내 머리 헤어스타일이라는 결과물을 보고서 비로소 그 서비스 품질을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어, 헤어숍의 위치나 건물, 뭐 브랜드, 뭐 인테리어 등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결국 어, 고객은 최종적으로 자신의 헤어 스타일링 결과를 보고서 미용 서비스를 판단하게 됩니다. 어, 이 특성이 바로 서비스의 무형성입니다. 두 번째는 이질성입니다. 서비스는 주로 사람이 제공하기 때문에 언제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품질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공장에서 찍어내는 상품처럼 완벽하게 표준화하기는 어렵다는 뜻입니다. 같은 미용실에 가더라도 어떤 디자이너에게 받느냐에 따라서 만족도는 다르고, 또 심지어 같은 디자이너라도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서비스의 이질성이고요. 이질성은 고객에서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바로 서비스를 소비하는 고객 특성에 의해서 발생하는 이질성인데요. 앱과 웹 같은 서비스는 시스템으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 제공의 표준화를 확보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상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용자의 서로 다른 니즈와 인지의 형태는 표준화, 표준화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온라인상 서비스 이질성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으로 어, 우리는 사용자 타겟팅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어, 세 번째 특성은 비분리성입니다. 어, 이 특성은 서비스의 생산과 소비가 분리될 수가 없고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 미용 서비스를 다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디자이너가 머리를 자르는 순간이 바로 서비스가 생산되는 순간이고, 고객이 의자에 앉아 그 서비스를 받는 순간이 바로 소비를 하는 순간입니다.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고객의 참여와 협조가 서비스 품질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듯 서비스 기업, 기업 같은 제공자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이용자에 의해서도 서비스의 품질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특성은 어, 소멸성입니다. 서비스는 재고로 보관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만약 오늘 오후 세 시에 미용실 예약이 비어 있다면 그 한 시간 동안 제공할 수 있었던 서비스는 그냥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뭐 통조림처럼 저장했다가 나중에 팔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항공사의 빈좌석이나 호텔의 빈 객실도 마찬가지고요. 이처럼 판매되지 않는 서비스는 그대로 소멸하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을 맞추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온라인 서비스에서도 엠에이유, 디에이유를 중요하게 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팔월 이용자가 없다는 것을 팔월 서비스를 제공하여 올릴 수 있는 수익이 그만큼 사라진다는 것이 되겠죠. 이러한 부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어, 서비스의 특성인 소멸성 때문에 발생되는 특성이라고 할 수 있, 어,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비스의 네 가지 특성 아이에이치아이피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는 형태가 없고 품질이 균일하지 않고 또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일어나며 재고로 쌓아둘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하고요. 앞으로 우리는 앱과 웹 같은 온라인 서비스를 기획할 때도 바로 이 아이에이치아이피, 그러니까 무형성, 이질성, 비분리성, 소멸성을 고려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특성들은 시간과 공간 그리고 상호작용이라는 요소들과 어떻게 결합하여 사용자 경험을 만들어낼 것인지 이 부분을 고민하는 것이 성공적인 온라인 서비스 기획의 핵심이 됩니다. 어, 앞으로 우리가 얘기할 온라인 서비스 기획이나 온라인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은 이 부분을 고려해서 이야기를 전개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알아본 온라인 서비스 상품의 아이에이치아이피인 무형성, 이질성, 비분리성, 소멸성의 특성을 통해 서비스 전략을 어떻게 수립할지 어, 생각하는 시간을 다음에 한번 가져보겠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